아까 뚠뚠 언니 추석 음식 이상형 월드컵 하는 거 보면서 방송 세팅하고 있었는데 고기가 많더라고요. 맛있겠더라고요. LA 갈비, 갈비찜. 어? 우승은 전이 했어? 진짜? 갈비찜이 될 줄 알았는데. 갈비찜 개맛, 아, 갈비찜 시킬걸. 갈비찜 맛있겠다. 갈비찜 먹고 싶네 갑자기. 배달을 시작했어요. 추석이랑 갈비찜 별개 아닌가? 근데 우리 친척, 친가 쪽은 추석이랑 설날마다 갈비찜을 했었던 것 같아. 갈비찜이 그 밥상에 나왔었어. 친가 쪽은 항상 갈비찜이 나왔었지. 명절에 좀 갈비찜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. 그리고 집에서 하면 보통 그냥 대충 전, 산적꼬치, 동태전, 또 뭐였지? 호박전. 그리고 그 어디야 어디야 그 약간 제사상에 올라가는 그 양념된 산적이라는 고기가 있거든요. 고기에 양념이 빨간 양념 돼 있어가지고 근데 그거 우리 아빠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것도 가끔씩 엄마가 해주고. 산적에 빨간 양념, 그러니까 산적이, 내가 말하는 산적은 그 꼬치 산적이 아니야. 아? 그래? 좀 빨갛지 않나? 고기 넓적한 고기 잘라가지고 먹는 거. 그거 맛있는, 그거 빨간 양념 아님? 뭔가 간장 베이스인데 매콤하던데? 매콤한데? 아, 근데 우리 집은 뭐 기독교 집안이니까 뭐 제사 알바노긴 해.
<laughs> 제사상에 올리는 게 아니고 아빠가 먹는 거니까 우리 집은. <laughs> 제사상에 올리진 않으니까 우리 집은. 예, 포도 왔어요.
포도옴.
저번에 말했는데 포도 왔습니다. 샤인머스켓 감사합니다. 캬. 육포는 본가로 갔던데? 육포는 본가에 있고 LA 갈비도 왔고.
우리 집 경상도 지역 유일하게 빨간 거 가끔 나오는 소고기 뭇국 그리고 특이한 거 문어 통째로 올림.
소고기 묵국 빨간 거는 근데 별로일 것 같아. 문어가 통째로 올라가 제사상에? 에이, 소고기 뭇국은 하얘야지. 그 담백한 맛으로 먹는 거 아닙니까? 소고기 뭇국은? 담백해야지. 어서 오세요. 뭐래, 존맛탱 빨간 소고기 뭇국이라니. 그 하얀 국물에 대한 그 저식이야. 하얀 국물에 대해서 존중을 해줬으면 좋겠어. 에이, 뭔 소리지? 빨간 뭇국 먹어봤겠지, 살면서 한 번쯤은. 하지만 임팩트가 없었으니 내 기억 속에 없는 거겠지. 하얀 국물 존중해 주시라고요. 뭇국은 근데 애초에 무만 맛있으면 맛있어. 소고기 뭇국은 흰 국물에 소금 탁탁 쳐먹어야 맛있지. 에? 소금을 쳐먹어? 소고기 뭇국은 원래 근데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돼 있는 거 아님? 간이 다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님? 나 살면서 한 번도 소고기 뭇국에 간 내가 더 추가로 해본 적이 없는데? 짠 걸 너무 좋아한다고. 조심하. 물 많이 먹어. 물 많이 먹어. 물 많이 드십시오. 아씨, 먹을 거 얘기하니까 오늘의 메뉴 선택 잘못했다. 아, 메뉴 선택 실패다. 뭔 포케요? 어? 뭔 기집애 메뉴요? 어? 아, 좀 요즘 소화가 계속 안 되니까 좀 샐러드나 한번 먹어보자 했는데 뭔 포케냐고.